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중국 서버에는 시즌 십팔, 아니 열여덟 서민아레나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신 피브이피에 대해서 좀 떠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최신 피브이피는 토너먼트가 진행 중이지 않기 때문에 아는 게 없습니다. 아는 게 없기 때문에 항상 이 피브이피 등급표를 한 한 달에서 한 두 달 주기로 올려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걸 바탕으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죠. 그리고 이분이 남긴 코멘트도 있거든요. 그거를 번역을 제 멋대로 번역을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앞으로 이제 중국 서버에, 아니, 아니, 한국 서버에 아직 출시가 안 된 캐릭터들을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로 표시를 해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에스 등급 이상에 있는 새로운 신규 캐릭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총 아홉 명이네요. 십오 인 로스터 중에서 아홉 명이 들어간다라고 치면은 뭐 사실상 뭐 메타가 확 바뀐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뽑기를 아주 잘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멘트를. 여러분들의 이거 뭐 좀 더 오래 보고 싶으시면 일시정지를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첫 번째로 타이란텔, 그러니까 텔란티르? 타이란텔 이라는 캐릭터인데 얘 같은 경우는 고유 패시브로 죽고 나서 다시 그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부활 같은 느낌을 할 수 있어요. 아군을 희생해서 하는 건가? 뭐 그런 것 같은데 그걸로 다시 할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네요. 그런데 얘의 단점은 오라하고 초절이 없다? 그러니까 파티 시너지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? 파티 시너지가. 그렇지만은 단점을 무시할 만큼 캐리력이 다른 탱커들에 비해서 좋은 탱커라고 하네요. 얘가 일단 탱커 스킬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. 각성기가 탱을 쓰고 그 다음에 스킬이 바뀌어. 공격기로. 공격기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 각성기가 탱커인데 탱킹 능력인데 근데 쓰고 나면 공격기로 바뀝니다. 뭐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탱커인데 공격까지 강하니까 캐리력이 좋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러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타블리스, 이 녀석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특정 조건만 달성하면 언제든지 전장에 진입할 수 있는 암살자로 설계가 됐다. 이렇게 평가를 내렸고, 그러니까 이 녀석이 어떠한 그 조건이냐면 얘가 그 고유 패시브로 적군한테 그 고유 패시브 그 디버프를 붙일 수 있거든요. 그게 두 개, 두 개가 있으게, 이, 뭐더라? 두 개를 붙이게 되면은 얘가 스킬이 그냥 그 두 개 묻힌 대상한테 무조건 날아가서 쓸 수 있어요. 무조건 날아가서 쓸 수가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상당히 무섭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기는 한데, 음. 그리고 얘가 또 아군 숫자가 적으면은 호의무시 공격을 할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, 그래서 특정 조건만 달성하면 언제든지 전장에 진입할 수 있는 암살자로 설계됐다 라는 캐릭터인데, 그런데 그 조건을 달성하기가 조금 까다롭다라는 평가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평가가 그렇게까지 좋은 평가는 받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난 나름 이 캐릭터 좀 재밌게 쓸 수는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생각보다 평가가 박하네요. 그 다음에 최근에 추가된 셀리카이라는 캐릭터는 게임의 판을 짜는 영웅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숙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좋은 평가를 받고 그 다음에 더 좋아, 좋아질 만한 영웅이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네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로젠실 천하에서 로젠실 천하를 위협하려고 이 여자애가 등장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필수다? 필수다. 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에 이미르도 같이 셀리카랑 출시를 하게 됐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이동력, 그러니까 재행동 세 칸하고 그 다음에 기본 이동력 다섯 칸인가? 뭐 저도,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네요. 뭐 그래가지고 이동력은 조금 짧다라고 하네요. 그렇긴, 그렇지만은 파괴력은 충분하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동력이 짧다 보니까 바람이 필요하다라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가 디버프를, 모든 디버프를 다 면역을 할 수 있거든요. 다 무시를 할 수 있어요. 디버프를 다 면역이야. 그러니까 보급 효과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그거를 면역을 할 때마다 얘가 자체적으로 분노라는 스택을 쌓, 싹 쌓을 수 있게 되는데, 그게 아무래도 저기 디버프를 걸어줄 수 있는 캐릭이 많으면 많을수록 분노 스택을 쌓기가 편하잖아요. 그 다음에 분노 스택이 사 스택이 되면은 또 재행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 유무에 따라서 또, 또 성능이 달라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확 좋은 평가는 받지는 못한 것 같은데, 일단은 아직 초기다 보니까 실제 경기에서 좀 더 써보고 나서 평가가 수정될 예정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에스피 람포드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높아졌고, 그 다음에 탱 능력과 오라가 더 좋아진 녀석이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네요. 그런데 여기 보면은 더 적합한 것은 부분 거북이의 포괄적인 손상을 입히거나, 이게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북이가 그냥 탱 관련 내용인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딜탱으로 쓰는 게 더 좋다라고 평가를 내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에스에스 등급에는 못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애정캐 라인으로 좀 들어가는 녀석이 된 것 같네요, 지금 현재. 근데 아직 초기다 보니까 또 토너먼트 때는 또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평가가 거시기가 거시기하다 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베르나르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좋은 영웅은 맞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그냥 좀 평범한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네요. 평범한. 특정 상황이 이게 느린 플레이를 할 때 너무 느린 상황을 깨뜨릴 능력이 부족합니다. 이게 그러면 뒤에서 바람, 바람 이렇게 터뜨리면서 대기할 때 이 흐름을 깨뜨릴 만한 능력이 부족하니까 평가가 떨어진 건가? 잘 모르겠네요. 이게 그렇다고 합니다. 뭐 대충 여러분들도 뭐 그런 느낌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사실 근데 얘는 눕덱 대 눕덱 대 싸우면은 좋은 캐릭은 맞거든요. 왜냐면 얘 주위 세 칸인가? 두 칸인가 안에서 턴 종료하면 그 버프까지 지워버리거든요. 적의 버프까지 턴 종료할 때마다 버프 한 개씩. 그러다 보니까 눕덱 상대로는 괜찮은데 그냥 아마 그냥 서로 발 길, 발이 긴 애들끼리 뒤에서 서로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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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터지는 상황에서 그 흐름을 먼저 선빵치고 들어가기가 좀 부담스러운 캐릭이라고 평가를 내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. 그 다음에 켈티스를 이분은 갑자기 고평가를 해주는데 S등급까지 올라갔습니다. 최근에 문양 스킬 추가로 쓸만해졌다고 하네요. 최근 그 문양 스킬이 그 얘가 고유 패시브로 디버프를 걸 수 있는데 그걸 걸게 되면 얘가 사거리가 증가하게 되거든요. 최대 플러스 두 칸까지. 그러다 보니까 뭐 그것 때문에 쓸만해졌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뭐 이거 캡틴 잭이거든요. 캡틴 잭은 쓸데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강신자 같은 경우는 어, 스커트를 하면 더 강, 건강해집니다. 그러니까 이게 스커트가 턴 종료할 때, 턴 종료할 때 얘가 그 능력치 플러스 십 퍼센트씩 그 공격력, 방어력, 마방, 기술 이렇게 하나씩 받을 수 있는데, 그걸 하면 아무래도 그 제거 불가 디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좀 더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지만 대체할 수는 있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완전 무조건 이거 써야 돼 급은 아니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경갑티르라는 장비도 등장을 했기 때문에 전용 장비를 무조건 써야 할 필요는 없다, 뭐 이렇게 평가를 내린 것 같고, 레온 같은 경우는 최근에 그 문양 스킬, 문양 스킬 추가된, 추가된 애들이에요. 그런데 레온은 그 문양 스킬을 좋게는 받았지만은 거의 쓸모가 없대요. 왜냐면 지금 현재 기병이 없대. <laughs> 사용하는 기병이 없대. 생각해, 생각해보면은 지금 안드리오 말고는 사실상 없거든요. 어, 빙용멜다도 기병으로 쓸 수 있기는 한데, 쓸 수, 쓸 수 있긴 한데, 근데 비병으로 쓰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안 쓰고 있는 모습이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없어가지고 기병 캐릭이 없다 보니까 음, 그렇다고 합니다. 쓸모가 없다고 합니다. 클로테르, 클로테르인데 피해와 기여도를 더 높일 수 있다라고 하네요. 탈레반? 자살특공대라고, 자살특공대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죠. 탈레반. 그 다음에 방랑투사. 방랑투사 같은 경우는 피브이이에 더 특화가 된 문양 스킬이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파나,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디아르트. 디아르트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이 줄어들잖아요. 그 특정 조건 달성하면. 그런데 그것만으로 새로운 신규 캐릭터들의 성능을 쫓아갈 수 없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쿠르거. 문양 스킬로 그 각성기를 썼을 때 두 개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. 그렇지만은 음, 먼저, 그러니까 선제 공격. 왜냐면 이게 면역 불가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 내가 선턴이 아니라면 상대가 로젠실로 면역을 때려버릴 수도 있고, 아니면 각성기 보금 같은 걸로 또 뭐 면역을 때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문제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고, 아까는 켈티스 괜찮아졌다라고 평가를 내렸죠. 이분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멜파닐인데 뭐 얘는 피브이피에서 등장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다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, 이 사람은 이렇게 평가를 내렸네요. 여러분들의 피브이피 미래시에 참고할 만한 데이터가 됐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떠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의 의견을 떠들어 드렸습니다. 저는 사실 모릅니다. 그러면 안녕.